아멘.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 특별히 모세를 통해서 출애굽 일 점 오 세대, 이 세대에게 아주 중요한 메시지, 또 모세 입장에서 보면 마지막 메시지인데 그 메시지가 무엇입니까? 명령, 율법, 규례, 제사 지낼 때, 음식 먹을 때, 어, 어디서 어, 잡고 어디서 먹어라, 누구와 함께 먹어라. 뭐 그냥 들어가서 뭐 약속의 가나안 땅에 잘 살라 이렇게 하면 뭐 간단히 끝날 텐데 왜 이렇게 하시나요? 그 가운데 계속해서 반복해서 하는 것은 그 가나안 사람들 상종하지 말라, 그들이 섬기는 우상 다 없애라, 다 없애라. 그리고 오늘 특별히 어, 제사 드릴 때, 고기를 먹을 때 어떻게 하라, 누구와 함께 먹어라, 그와 같은 것들을 구체적으로 말씀해 가고 있습니다. 왜 이렇게 하셨을까요? 그냥 가서 잘 살라 이렇게 하면 될 텐데, 자기 백성들을 위해서 오늘 계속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만은 너에게 주신 그 따라, 아, 그러니까 이대로 행해 가면 너희도 복을 받고 후손까지 복을 얻게 되어질 것이다. 이것을 계속해서 강조해 가고 있습니다. 이것을 놓치면 안 됩니다. 여러분 아시다시피 광야 사십 년 동안에는 음, 고기를 어, 잡던 제물을 드리던 어, 회막 앞에서 다 잡도록 했어요. 근데 이제 그 땅에 들어가면 너가 먹고 싶은 거 있으면 그건 너희 집에서 그냥 어, 잡아서 먹으면 된다. 단 제물을 드릴 때는 하나님께서 택하신 그곳 한 곳 중앙성소에 와서 잡고 함께 먹어라. 이와 같은 규례들을 어, 행해 가셨습니다. 어, 계속해서 우리가 전반적으로 신구약 육십육 권 전체를 생각하면서 어, 봐야 할 부분, 이 부분입니다. 모든 인생은 하나님을 예배해 가되 하나님의 법대로 예배를 드려라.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에, 그 관한 어, 이 여정 동안에는 회막 앞에서 어, 예배를 드리고 정착해서는 한 곳, 음, 실로에서 시작되었습니다만 예루살렘. 음. 하나님께서 이 자기 백성들에게 무엇을 어떻게 할까 구체적으로 말씀해 주셨어요. 그래서 우리는 예배를 드릴 때 한 곳에만 드려야만 합니다. 어제는 예루살렘이었어요. 그래서 이건 구약의 개념이에요. 그런데 이 구약의 개념이 오늘날도 그대로 적용해 가서 뭐 Back to Jerusalem 이와 같은 무브먼트가 있는데, 여러분 그건 어제 이야기입니다. 예수님께서 선명하게 말씀하셨습니다. 어, 너희들이 이 산 예루살렘에서도 말고 그리심산에서도 어, 예배를 드리는 것이 아니다. 성령이 임하면 음, 오직 뭐예요? 음, 영과 진리로 in spirit, in truth 예배를 드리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우리는 음, 어느 곳에 있든지 누구를 생각하면서 예루살렘 완벽한 예루살렘을 예, 거주하시는 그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보면서 예배를 교회당에서 드리든 목장 예배에서 드리든 어디를 드리든 굉장히 중요합니다. 근데 이 문제가 왜 이렇게 구체적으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느냐, 이유는 딱 하나입니다. 자기를 위해서 예배를 드리기 때문에. 그러니까 왜 가난한 사람들을 이렇게 에, 우상을 보고 와, 그거 좋네, 뭐 따라 하나요? 그게 좋아 보이기 때문에. 인간적으로 와, 저렇게 하니까 예배를 드린 것 같네. 예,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고 그렇게 가요. 예, 거기에 빠지다 보면 아들까지도 잡아서 죽이는 그와 같은 어, 예배까지 하게 되어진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반복해서 모세를 통해서 어, 이렇게 계명, 율례, 또 먹을 때 어떻게 먹으라, 이유는 딱 하나입니다. 그들이 복을 받고 자손들이 복을 누리기 위해서입니다. 근데 이거 하기 싫다. 이거 하기 싫어했어요. 음. 그럼 하나님 복을 누리지 못한다는 거예요. 음. 복의 근원이신 그 하나님께서 주시는 것이 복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십오 절에 한번 볼까요? 십오 절 이런 말씀이죠. 여호와께서 너에게 주신, 너, 아, 내게 주신 복을 따라 가져 각 성에서 고기를 잡아 먹어라. 그러니까 여기에서 말씀에도 그래요. 하나님께서 너에게 주시는 뭐예요? 그 생물, 염소, 양, 그게 많든지 적든지 거기 보니까 너에게 주신 복을 따라. 하나님께서 내게 열 마리 주셨으면 그게 복이라는 거예요. 백 마리 주셨다, 백 마리가 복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것이 복이라는 거예요. 많든지 적든지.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형편에 우리에게 적용한다면 내가 어떤 형편에 처해 있든지, 아, 내게 주신 물질, 내게 주신 현재의 것, 아, 하나님께서 내게 주시, 주신 복이다. 이거 인식하며 살아가게 되실 때 그게 복이라는 거예요. 하나님께 주셨다라고 인정한다는 거예요. 음. 근데 이거 다른 사람과 비교하면 뭐가 됩니까? 시험거리가 되죠. 음. 그래서 일 세대 광야에 생활했던 이 백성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이거 나와다 보니까 와, 애굽 땅에서는 고기도 먹고 부추도 먹고 와, 뭐 맛있는 향신도 맛있게 먹었는데 이거 뭐냐? 불평이 하나님께 주셨어요. 만나 주셨는데 하나님께 주신 복이에요. 그건 그 땅에서.
근데 불평할 때에 메추라기를 통해서 고기를 먹게 주셨는데 불평했던 사람들 어떻게 돼서 복 못 받았어요? 죽었어요. 지진이 나서 죽고 불이 내려서 죽고 다 죽었어요. 신약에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 모든 사람에게 다 똑같이 모든 것들을 주시지 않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오 장의 달란트 비유 보면 다섯 달란트, 세 달란트, 아, 두 달란트, 한 달란트 달라요. 다 기, 귀중한 것입니다. 근데 아, 이거 주께서 주인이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것이다라고 귀중히 여기고 최선을 다해서 살아가는 거, 그게 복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복을 받는 게 아니라 자녀까지 복을 받는다는 거예요. 근데 이게 안 되거든요, 우리가. 그래서 비교하여 그 차이에 집중하면 은혜도 잃고 하나님도 잃고 복도 잃는다는 거예요. 바울을 한번 보세요. 바울은 사실 예수 믿기 전에 잘 살았어요. 음. 근데 선교사 되고 나니 텐트 메이커를 하고 참 그야말로 다른 사람의 어, 성도들의 은혜를 어, 도움을 입으며 살아가야만 했습니다. 그때 빌립보 사 장 십일 절에 그 당시 대부분 일 세기 성도들 힘들게 살았습니다. 그때 이렇게 이야기해서 내가 궁핍함으로 말하는 것이 아니라 어떠한 형편에든지 내가 자족하기를 배웠노라. 뭡니까? 내게 주어진 이 형편, 아, 하나님께서 그렇게 주셨다라고 인식하는 것 그 자체가 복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자족하는 마음이 있으면 경건에 뭐라고 그랬나요? 유익하니라 그랬어요. 물질이 많아서 많은 것이 복이다, 물질이 많아서 행복하다, 결코 그렇지 않습니다. 재벌 행복하나요, 여러분? 떵떵거리며 폼 잡고 살겠죠. 근데 그게 복이 아니라는 거예요. 한번 따라서 합시다. 복의 근원은 하나님이십니다. 여러분 믿습니까? 그래서 여러분 새벽에 나와서 기도할 때 하나님 물질 많이 주십시오. 그거 기도하십시오. 물질이 주께서 내게 주신 복이라고 여길 때 그 복을 하나님의 방법대로 사용하시는 그 복입니다. 근데 물질만 놓고 기도한다. 죄송합니다. 저주일 수 있습니다. 그것은. 그래서 사도 바울이 디모데전서 육 장에도 그랬어요. 자족하는 마음이 있으면 경건에 큰 이익이 되고 우리가 세상에 아무것도 가지고 온 것이 없으며 또한 아무것도 가지고 가지 못하리니 우리가 먹을 것과 입을, 입을 것이 있은즉 족한 줄로 알 것이니라. 그렇게 편지를 썼어요.
그 다음에 보세요. 너희가 가나안 땅에 들어가거든 어, 뭐 그냥 잘 살아라 아닙니다. 어, 제물을 이렇게 드려라, 이렇게 잡아라. 너가 먹을 때는 그냥 너희 집에서 너희 집에서 그냥 어, 각 성에서 잡아서 먹으면 된다. 음. 근데 십일조를 내라. 레위인들을 성전을 위해서, 또 하나 가난한 사람들을 위해서 십일조 내라. 또 화목 제물을 하고 또 음식을 양을 잡고 소를 잡아 먹을 때 결코 혼자 먹지 말라. 나누어 먹으라 그랬어요. 왜 이랬을까요? 뭐 그냥 뭐 알아서 먹으면 되는데. 우리 인생이 어떤 존재라고 하는 하나님께서 너무나도 구체적으로 잘 알았기 때문에 사람과 함께 나눠 먹으라. 오늘 본문에도 십팔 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죠. 오직 너 하나님 여호와께서 택하실 곳에서 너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너는 내 자녀, 그러니까 노비 그랬어요. 이 노비, 이 당시는 뭐 종들이 있었기 때문에 이들은 다른 사람의 도움이 아니면 살아갈 수 없는 사람들입니다. 성중에 거주하는 레위인, 땅 분배받지 못했어요. 들어가서는 율법을 가르치고 각 성마다 레위인들이 있었어요. 근데 그들과 함께 뭐라고 그랬나요? 먹으라. 이게 왜 이렇게 했을까요? 그렇게 하기 싫은 것이 인생이라는 거예요. 어, 지난주 말씀을 드렸어요. 새로운 삶, 구원의 삶이죠. 하나님 아버지를, 하나님을 아버지로 모시라 그랬는데, 음. 하나님을 아버지로 모신다라고 하는 그 권위에 순종한다는 겁니다. 자기 마음대로 살고 싶다, 나가면 돼요. 그 결과가 뭡니까? 탕자입니다. 둘째 아들. 여러분, 에덴 동산에 선악과, 살면서 선악과 먹으면 안 돼요. 먹었을 때 뭐예요? 쫓겨나야만 했었습니다. 하나님의 권위에. 아버지 집에 살려면 이 아버지는 보통 아버지가 아니라고 그랬어요. 하늘의 아버지, 완벽하신 아버지, 그 뜻의 권위에 순종하기 싫다. 이게 좀 표현이 좀 그렇게 한데 나가면 돼요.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말씀해 주고 있는 거예요. 오늘 우리 왜 자기 자녀, 자기 백성에게 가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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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라 말씀해 가고 있는가? 다른 것 없습니다. 우리의 복, 자손의 복, 복을, 복의 근원 되신 하나님께서 자기 자녀들에게 복을 누리도록 하기 위해서, 후손들이 복을 받기 위해서.
그 다음에 또 마지막으로 <clears throat> 거기 보면 이십삼 절입니다. 다만 크게 삼가서, 이 말은 크게 삼가서 굉장히 조심하라 이 이야기죠. 그 피는 먹지 말라. 고기 잡아 먹을 때 피채 먹지 말라. 계속해서 처음에는 하나님께서 이 육식, 육식이죠. 동물 음식을 허락하지 않았습니다. 열매를, 야채를 먹어야만 했었습니다. 그런데 노아홍수 이후에 음, 환경이 바뀌어져서 어, 고기를 먹도록 허용을 했습니다. 그때도 마찬가지입니다. 피채 먹지 말라. 생명이 피에게 있기 때문에 아주 단순하게 설명, 오늘 본문에도 마찬가지입니다. 동일하게 설명해 가고 있어요. 그 피는 먹지 말라. 피는 그 생명인즉 너가 그 생명을 고기와 함께 먹지 못하리니 너는 그것을 먹지 말고 물같이 땅에 쏟으라 그랬어요. 너는 피를 먹지 말라. 너가 이같이 여호와께서 의롭게 여기시는 일을 행하면 너와 네 후손이 복을 누리리라. 예, 이것입니다. 성경은 피를 먹지 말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은 이것을 잘못 어, 해석을 해서 수혈을 거부를 하는 사람이 있어요. 그 먹는 것과 수혈하는 것은 어, 너무 지나친 잘못된 이단들이 그렇게 하는 것입니다. 근데 구체적으로 설명을 하고 있지 않아요. 신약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새로 예수 믿은 사람, 어떻게, 어, 이방인들이 예수를 믿을 때 어떻게 하면 되겠느냐? 별로 구별 두지 않았습니다만 규칙적으로 어, 규칙을 말씀하면서 어, 짐승의 피를 먹지, 마, 먹지 않는 것을 금하는 것을 덧붙여서 어, 사도들이 그와 같은 것을 부탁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왜 피채 먹지 말라? 잘 모르겠어요. 그냥 아버지께서 먹지 말라 하면 노루 피를 먹고 사슴 피를 먹고 어, 그렇게 안 하는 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복이라는 거예요. 음, 다른 것 없습니다. 근데 <clears throat> 오늘날 말씀을 정리합니다마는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복을 받고 후손이 복을 누리기 위해서 이와 같은 말씀을 주셨는데 사람들이 이거 다 하기 싫어해요. 이 왜 이 안식일, 주일, 안식년, 피채 먹지 말라, 십일조 이거 왜 만들어가지고 그 하기 좋아하는 사람 잘 없어요. 근데 오죽하면 그 율법에 보면요, 십일조 낼 때, 예, 뭐 비틀거리는 이런 것 막 내고 이러니까요, 짐승 딱 이 양이 지나가야 하니까 하나, 둘, 셋, 넷, 열 번, 근데 열 번 딱 되면 어떻게 해요? 어, 십일조로. 그렇게 내도록까지 하나님께서 뭐예요? 예, 규례로 정하셨어요. 어.
말씀을 정리합니다. 왜 그렇게 하셨을까? 하나님께서 양이 필요하고 소가 필요하고 십일조 돈이 필요했을까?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를 위해서라는 거예요. 복을 위해서예요. 하나님 복 주옵소서, 돈이 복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복이에요. 율법을 지키면 음, 그게 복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우리의 모든 판단, 나의 결정이 아니라 내가 좋을 대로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옳게 여기시는 그 일, 행할 때에 옳은 일입니다. 민심이 천심이라고요? 천만의 말씀입니다. 민심이 천심이 아닙니다. 사람은 하나님 섬기기를 싫어합니다. 그게 천심인가요? 사람은 하나님의 뜻, 구약이나 지금이나 하나님의 뜻대로 살기를 원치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타락한 본성이기 때문에 철저하게 주의를 지켜야만 합니다. 철저하게 교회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셨던 바른 말씀의 원리, 하나님께서 말씀한 옳은 일에 순종하지 않으면 우리는 타락하게 되어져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만 더 이야기 마칠게요. 북이스라엘의 왕 아합, 하나님을 뜻을 거역해서 두 나라가 나누어졌죠. 음. 아합 왕 때 활동했던 참 선지자 음, 미가야라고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고난받았습니다. 무시당했습니다. 맞기도, 뺨까지 맞기도 했습니다. 음. 근데 이 거짓 종 시드기야, 그 밑에 이 부하들이 쉽게 이야기하면 오늘날 선지자, 야, 교역자들이 쉽게 이야기하면 사백여 명을 거느리고 있었습니다. 왕에게 칭찬받고 백성들에게 칭찬받았습니다. 거짓 선지자였죠. 사람들 좋은, 사람들에게 좋은 말만 했어요. 왕에게 칭찬받았습니다. 그런데 언제나 옳은 것은 누구였나요? 아, 미가야 선지자였어요. 집에 돌아가셔서 왕상 이십이 장을 한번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성도는 여론의 촉각을 세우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뜻인 성경 말씀을 찾아가야만 합니다. 그래서 바울은 마지막 때에 결코 너희가 어리석은 자가 되지 말라. 오직 주의 뜻이 무엇인지 이해하라. 근데 주의 뜻 이해하려면 성경 읽어야 되거든요. 안 읽어요. 기도해야 되거든요. 안 해요.
다 한다. 무엇을 다 합니까? 우리의 인식 한계에 있어요. 특별히 우리 이번 주 수요일부터 어, 어떻게 보면 베이직 캠프를 하는데, 기도가 뭐냐, 어, 성경이 뭐냐, 찬송이 뭐냐, 전도가 뭐냐. 아, 이거 공부할 때에 예, 우리가 새로워져가고 무엇이 옳으냐, 주께서 옳은 일 우리가 정리해가는 시간인데 여러분들이 많이 참석하시길 바라고, 나도 복받고 후손도 복받고 자자손손 복받은 길을 선택하는 그와 같은 삶을 누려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축복합니다. <clears throat> 우리 조금 전에 불렀던 찬송.